다 같이 찬양 드림으로 1월 14일 금요 새벽기도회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살아계셔서 이 세상만 아니라 모든 역사, 나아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까지도 주관하시고 다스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추운 날씨 속에서도 이렇게 새벽을 깨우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오니 우리에게 믿음 위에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더욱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43절부터 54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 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 그 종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우리 인생은 문제의 연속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를 빚으십니다. 믿음을 갖게 하십니다. 나아가 치유와 회복을 허락하시고 기적까지 창조하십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당시 왕의 신하라고 하면 권력만 아니라 물질, 부까지도 다 가진 자였습니다. 그런데 왕의 신하는 자신이 가진 권력과 물질로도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에 직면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거의 죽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앞에서 왕의 신하는 무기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왕의 신하는 아들의 죽음이라는 문제의 씨앗을 가지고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런 왕의 신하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까? 첫째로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역사는 아이러니하게도 절망에서, 그것도 돌이킬 수 없는 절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47절 말씀을 보십시오. 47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소서 내 아들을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아멘. 아들이 거의 죽게 되자 왕의 신하는 예수께 나와 요청했습니다. 심지어 이렇게까지 간곡하게 부탁하기까지 했습니다. 49절 말씀에 보게 되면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참으로 놀랍고도 신비스럽습니다. 인간의 절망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희망이 문을 두드립니다. 거의 죽게 된 상황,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느 누구도 도울 수 없는 상황으로 몰아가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을 찾게 하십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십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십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아들을 약속해 주셨건만 24년이 지나도 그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생산할 능력도 없었습니다. 사라의 경우는 더 심했습니다. 이미 여성으로서의 생리현상마저 끊어졌습니다. 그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아들을 주시겠다 약속하시자 아브라함과 사라가 어땠습니까? 헛웃음만 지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찾아오십니다. 초자연적으로 개입하셔서 아들을 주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게 하신 후에 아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상황으로까지 몰고 가셨던 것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적지 않은 인물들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인생의 벼랑 끝에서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오늘도 권능으로 역사하실 뿐만 아니라 기적까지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 참으로 놀랍고도 드라마틱합니다. 우리 인간의 머리로는 쉽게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어때야 됩니까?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결코 낙심하거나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하기 쉬운 것은 다름 아닌 절망하는 것입니다. 절망은 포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절망을 선택하면 당장은 편합니다. 절망의 유혹에 빠지면 모든 것을 다 포기하게 됩니다. 소망의 문까지 닫히게 됩니다. 그러나 절망은 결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 절망의 유혹을 이기려면 어떻게 됩니까? 다름 아닌 희망, 소망을 선택해야 됩니다. 아직도 남아있는 희망의 끈을 붙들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아직도 남아있는 가능성의 줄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을 선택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위기 상황마저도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임할 것이라 우리는 믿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문제를 재료로 삼아 기적을 베푸실 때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쓰러지고 넘어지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결코 희망을 놓지 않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둘째로 하나님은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고 기적까지 창조하십니다.
절망의 절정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다름 아닌 바로 믿음입니다. 왕의 신하가 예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었던 것은 믿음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축복하셨습니다. 그러나 왕의 신하의 믿음은 처음부터 대단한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겨자씨만한 믿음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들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46절 말씀을 보십시오. 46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아멘.
아멘. 왕의 신하는 예수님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로 만드셨다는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다는 이야기도 들었을 것입니다. 이런 소문을 듣고 왕의 신하는 예수님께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이 신하의 믿음은 너무나도 작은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제한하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신하는 예수님이 직접 내려와서 고쳐달라 요청했던 것입니다. 그것도 아기가 죽기 전에 내려올 것을 부탁하고 또 부탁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신하의 믿음은 보잘것없고 미약했지만 그런데도 이 믿음을 통해 예수님이 역사하셨고 또 기적까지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없다 그렇게 말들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는 이미 믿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가장 기본적이고도 가장 중요한 믿음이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 이미 우리 안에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처럼 겨자씨만한 믿음이 산을 옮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을 활용할 수만 있다면 결국 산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산을 움직이는 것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작은 믿음이 산을 움직이는 하나님을 감동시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믿음이 보잘것없고 미약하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또 기적까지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 이 사실을 온전히 믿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셋째로 예수님은 말씀의 능력을 믿는 사람을 통해 기적까지 창조하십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기적을 보고 믿는 그런 믿음이 아닙니다. 기적을 보지 않아도 말씀만 의지해서 믿는 믿음을 기뻐하십니다. 예수님은 표적신앙, 기적신앙을 넘어서 말씀신앙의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이런 말씀신앙의 사람들을 통해 예수님은 역사하시고 기적까지 창조하십니다. 정말 겨자씨만한 너무나도 미약한 믿음을 가진 이 왕의 신하가 이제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50절 말씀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아멘. 왕의 신하는 아직 기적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내려갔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믿고 내려간 바로 그때에 아들의 열이 떨어졌고 다시 살아났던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치유와 기적이 일어나자 왕의 신하만 아니라 온 가족까지 다 예수님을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움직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력 있고 약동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는 능력까지 있습니다. 귀신을 쫓아낼 뿐만 아니라 치유하는 능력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어때야 됩니까? 기적신앙이 아닌 말씀신앙에 굳게 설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신앙에 굳게 서심으로 진정한 치유와 회복만 아니라 기적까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문제 가운데서 역사하시고 기적까지 일으키십니다. 우리가 인생의 문제로 절망해 있을 바로 그때에 역사하시는 분이 다름 아닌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겨자씨 한 알과 같은 보잘것없는 믿음을 보시고 역사하기 시작하십니다. 나아가 말씀신앙으로 나아갈 때에 회복과 치유 그리고 기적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되 우리 삶의 문제 가운데 찾아오셔서 보잘것없는 우리 믿음이지만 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감으로 진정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해달라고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교회학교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 기도하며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우리 땅을 믿음의 신앙 얼마나 많아졌습니까? 왕의 신하도 사랑한 다 죽여버리시고 가지고 나아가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믿음의 성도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의 문제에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셔서 아버지 기적같이 창조하시는 아버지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아버지, 땅을 살아가는 저희들 아버지 인생의 문제 가운데 늘 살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문제에 부딪힐 때마다 아버지 인생의 문제 앞에서 절망할 때, 아버지 낙담하며 좌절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찾아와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개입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진정한 치유와 회복만 아니라 구원의 역사까지 일으켜 주시기를 아버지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왕의 아버지 신하는 아버지 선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않았습니까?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믿음을 가지고도 아버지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아버지 그것을 기적의 씨앗으로 아버지 삼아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일찍이 오늘도 이 믿음으로 아버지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하나님 아버지 보잘것없는 믿음이지만 아버지 그 믿음을 통하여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더 나아가 아버지 기적신앙, 표적신앙, 눈에 보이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 믿고 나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능력이 있어 우리 가운데 아버지 날쌘 검보다도 아버지 예리하여서 우리 영혼의 관절과 골수를 찌르는 줄로 믿을 뿐만 아니라 아버지 우리를 수술하고 온전하게 회복시키시고 오직 말씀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 위해 아버지 함께하셔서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은혜와 은총을 나타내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소망이 이제 우리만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가족과 자녀들이 또 성도들만 아니라 다음 세대에서 아버지 이런 믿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청년 세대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보잘것없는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주님 앞에 하여 주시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만 말씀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를 기도드리는 우리 청년들, 우리 젊은 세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들의 진로와 장래를 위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하늘의 비전과 꿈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다음 세대 아버지 청소년 청년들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청년 아버지 소외되고 가난하고 어렵게 살아가는 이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니라 오늘도 이 나라 이 민족 긍휼히 이끌어 주옵소서. 정치권에도 바로 서게 하여 주시고 정죄가 다스리지 못할 뿐만 아니라 아버지 교육과 환경뿐만 아니라 모든 방면이 바로 서게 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 이 땅에 진정한 평화와 통일을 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아버지 다시 영적 부흥이 이 땅에 일어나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아버지 땅끝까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힘든 항암치료의 과정을 밟아가는 성도, 수술 후에 회복 중인 성도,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오랫동안 병세에 계시는 성도, 기도하지 못하는 어르신들만 아니라 아버지 실로 동거하는 성도들까지 일일이 기억해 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육신만 아니라 마음의 연약한 정서적으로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연약한 아버지 성도들까지 어루만져 주시고 온전한 치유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온갖 삶의 문제에 직면하곤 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으로는 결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치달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가진 믿음은 보잘것없지만 그래도 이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이제 우리의 믿음이 표적신앙이 아니라 말씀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붙들 뿐만 아니라 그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감으로 진정한 치유와 회복만 아니라 기적까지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하오니 우리가 가는 발걸음마다 복되게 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